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하림 The미식 아욱국 2인분 700g. 간편하게 맛있는 한 끼를 즐겨보세요. 15% 할인된 가격으로 13,600원에 만나보세요. 든든하고 따뜻한 국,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갓성비 보리떡 가루, 배대감 보리떡용 가루 2kg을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0,800원에서 12,980원으로 맛있는 보리떡을 더욱 저렴하게 즐길 기회. 3위입니다. 싱그러운 자연의 기운을 담은 동의한재 국산 헛개나무 지구목 1kg 넉넉한 용량으로 건강한 차를 즐겨보세요. 은은한 풍미와 깊은 맛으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백령도 까나리의 깊은 풍미, 수협 순원액 100% 액젓 5kg. 요리의 품격을 높여주는 특별한 맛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동서 한잔용 보리차와 옥수수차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구수한 보리와 옥수수의 풍미가 입안 가득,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넉넉한 양. 지금 바로 13,000.